어떤 일이 닥치든 우린 맞서리라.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 누구나 주어진 의무를 다해야 하는 법.
잘 적응했기를 바란다. 물론 거처가 조금 부족할 수도 있겠다만.
다른 이들은 어디 있지? 모두 무사한가?
무사. 글쎄, 그중에 누구도 무사하다고는 할 수 없지.
정말 지긋지긋하군. 네 장난질은.
그렇다면야, 더는 숨기지도 거짓말도 않겠다. 넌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 위한 무기가 될 거다.
죽음을 위한 수단 따윈 되지 않겠다.
그 말인즉 넌 삶이 마음에 든다는 건가? 그 찰나의 깜빡임을, 피할 수 없는 일을 늦추기 위해 그토록 괴로운 시간을 보내면서도 네 선조들이 그랬듯 너 또한 그 끝없는 전쟁에서 살아남지 못할 터인데 너도 진실을 알고 있겠지. 공평한 것은 없다. 삶도 죽음도 마찬가지지. 그래서 우린 그 모든 걸 무너뜨리려는 거다.
그게 무슨 의미가 있지? 아픔은 누구에게나 있다, 실바나스. 허나 모든 걸 파괴한다고 고통이 사라지진 않아.
잘못 이해했군. 우린 결함투성이었던 체계를 무너뜨리려는 거다. 그리고 공정한 체계로 재창조하는 거지.
지금 나보고 그 말을 믿으라고? 지금껏 내내 네가 정의를 위해 싸웠단 말을!
아, 어찌해야 납득할 건가? 태어난 순간부터 최후의 순간까지 우리의 모든 건 이미 결정되어 있지. 그리고선 사후에도 어떤 영혼을 견뎌야 하는지 결정되어 있다. 기회조차 없지, 우리가. 우린 아무것도 선택할 수 없었다. 하나 간수를 통해 우리 스스로 운명을 선택하는 게 비로소 가능해질 거다.
주위를 둘러봐라. 대체 어떤 누구의 편에 선 건지를. 너도 그자가 휘두르는 한낱 무기가 아니라고 확신할 수 있나?
너에겐 선택지가 주어졌다. 순순히 우리와 함께하거나 강제로 따르게 되거나.
너도 자의를 따를 줄 알았다, 실바나스.
우린 자의를 가진 적이 없다, 새끼 사자여. 하나 곧 바뀔 것이다.
음, 내가 볼 수 있는 건 이걸로 한계다.
안두인을 무기로? 저게 대체 무슨 소리요?
그래도 아직 무사한 데다 다친 곳은 없어 보여 다행이에요. 밴시의 목적이 뭐가 됐든 그는 절대 굽히지 않을 겁니다.
안두인에겐 강한 빛이 있습니다. 그 마음으로 견뎌낼 거예요.
실바나스가 안두인님을 농락하고 있었어요. 모든 걸 파괴하겠다던데 설마 진심은 아니겠죠?
잘은 모르겠지만 신중해야 한다. 앞뒤를 헤아려야 해. 탑에 간수의 악의가 스며들지 않은 곳은 단 한 곳도 없다. 자기 전리품이 위험에 처했단 판단이 들면 패를 버릴 수도 있는 자야.
그렇다면 인내가 필요하군. 나락 방랑자, 자네는 계속해서 간수의 목적을 방해한 게 때가 되면 안두인을 찾아 집으로 데려올 거요.